어, 아, 시작했다. 아, 오늘 반갑다.
황인제 맞고 왔나?
아, <laughs> 안 맞고 왔다. 안 맞고 왔어. 자, 황인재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약물 16주 한 사이클이 끝나가지고 약물 쓰기 바로 직전의 몸하고, 그 다음 이제 가장 최근의 몸, 그 다음 지금 이제 거의 98kg거든요. 그리고 내추럴 때도 한 100kg까지 찍었어가지고 그때 이제 몸을 비교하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게 네 제일 최근 모습이잖아.
어, 그렇지.
지금 몇 달 사용하고 몇 달 만에 이렇게 변한 거지?
지금 1월 둘째 주에 사용했고 이제 5월 초거든.
음.
그래서 한 16주, 16주고 그때 한 78이었어. 지금 이제 98이라서 20kg 정도 증량을 했지.
그러면 지금 휴직이라서 안 쓰고 있는 상태.
약간 쓰고 있긴 한데 몇 개는 좀 빠진 상태?
그리고 한때 내추럴 운동, 약물 운동 다르다고 논쟁이 됐었잖아.
어, 그렇지.
지금 저 때랑 지금이랑 운동 루틴이나 방식 이런 게 바뀐 게 있나?
어, 근데 솔직히 다른 게 없다. 어, 똑같다.
똑같이?
그때랑 지금이랑 운동 방식도 똑같고 운동 강도도 똑같고. 그냥 달라진 건 좀 더 내 마음가짐, 이제 약물을 사용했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음.
내추럴 때도 열심히 하긴 했는데 근데 이제 약물 사용하고 나서 좀 더 이제 건강이 걸리니까 좀 더 열심히 하고 있긴 하지.
같은 몸무게라도 내추럴 때 보면 체지방률이 많이 높아 보이는데 그때 몇 프로인지 기억이 나?
음. 그거 한 23%, 25%였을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높았다, 지금.
지금은?
지금 한 16%, 17% 정도 될 거야.
그럼 저 때는 식단으로 찌운 거?
그때는 이제 일반식 좀 많이 먹었었고, 지금은 도 식단을 하긴 한데, 지금도 일반식 먹긴 한데, 근데 식단을 좀 더 많이 하고 있는 편이야, 지금.
다른 내추럴 선수분들한테도 그런 방식을 추천하나?
그치, 일단 식단으로 찌우면 좋은 것 같다. 식단으로 찌우면 확실히 깔끔하게 지방 덜 끼면서 붙는 느낌 들더라.
그럼 저 때가 네 대회 체중인 거네?
어, 거기서 한 2kg 정도 더 빼면 이제 대회 체중이었어. 근데 엉덩이가 갈라지지 않았어가지고 한 1kg 정도 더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한다. 그래서
이번 대회가 언제라 했지?
이제 10월 달인데 근육량이 이제 요즘 계속 대회가 이제 최근에 많이 열리고 있어가지고 근육량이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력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 더 내년 초반에 할까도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하고 아니면 10월 달 나갈까도 생각하고 있고 좀 고민 중.
10월. 그러면 그 대회 때 목표 체중 몇으로 할 건데?
어, 목표 체중 이제 선생님이랑 내랑 이제 나눈 거는 이제 최소 10kg고 그 다음 많이 높으면 15kg까지 한번 올려보자 해서 이제 85에서 90으로 나가는 게 일단 목표다.
어, 그럼 운동이나 영양 면에서 변한 게 있어?
운동은 일단 아까 말했다시피 특별하게 변한 게 없고, 강도를 좀 더 이제 내 마음가짐으로서 좀 더 세게 하고, 영양도 이제 마음가짐이 좀 변해가지고 좀 더 식단을 하려 하고, 그다음 영양제를 좀 더 많이 챙겨 먹는 게 달라지겠지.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달라진 게 없긴 하다. 다 똑같다.
얼굴이 나는 좀 변했다 생각은 했었는데 제대로 좀 씻고 좀 <laughs> 나오니까 안 변한 것 같긴.
그렇지. 응. 아, 아, 매너가지고.
근데 조금 달라진 거는 내가 볼 때 좀 더 남자다워진 면은 있다, 확실히.
아, 아마
오히려 난 더 나은 것 같다.
체중이 좀 붙어가지고 아마 그럴 거야. 체중이 좀 이제 체지방 없을 땐 좀 약간 여리여리하단 말 들었는데 이제 체중 붙으니까 얼굴에 살도 붙어서 더 남자다워지지 않나. 약물 때문일 수도 있고.
근데 그리고 제일 궁금한 건데 항상 니는 아니라고 말을 했는데 여전히 궁금하긴 하거든 이게.
음, 어,
하고 나서 부작용이 아직까지 진짜 확실히 없는 거가 아니면 그냥 네가 최대한 좋게 포장하려고 그러는 건지.
어, 확실히 없다. 아, 진짜 솔직하게 부작용 없고 그 한때 그 유튜브 컨텐츠에 유튜브에 이제 나타나는 부작용 했다 이가. 근데 그것도 그 약물 때문이 아니고 그냥 그 상부 승모근 쪽이 많이 이제 타이트하고 그래가지고 막 신경 쪽 눌려가지고 이제 그냥 머리 아프고 현기증 나는 거 그런 거였어.
음.
그래서 없다, 아직 부작용 하나도 없다. 다행히 건강하다.
지금 그러면 16주 첫 사이클이 끝난 거지?
그래서 16 사이클 끝나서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좀 더 깔끔하게 몸을 좀 이제 돌보고 그 다음 이제 한 달 뒤에 다시 원래대로 원래 하던 대로 다시 이제 사이클 시작하는 거예요.
음. 지금 몸에 대해서 만족하는 건가?
지금 몸 이제 좀 체지방이 많이 붙어가지고 좀 초반에는 만족했는데 지금은 조금 덜 만족스럽게 한데 근데 뭐 원래 이건 자연스러운 거 체지방 붙으면서 그런 거서 그래서 크게 문제는 없다.
음. 근데
어, 어, 알겠다.
좀 마시면서
어, 없다. 어,
후회는 없고 확실히
어, 다행히 후회 없다. 아직까지 없다. 다행히 부작용도 없고 몸도 확실히 잘 자라니까는 부작용 없고.
그거를 되돌릴 수는 없는 상태인가 그러면 한 번 하면?
그치, 한 번 하면 이제 되돌릴 수 없지. 내추럴에 못 나가지 이제. 이걸 이제 다시 내추럴에 나가면 이제 돌출이라고. 근데 그건 나가면 안 되는 거라서
음, 그럼 이 다음 사이클 때는 어떤 거를 수정하고 더 개선할 건데?
일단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식단하고 식단? 운동은 뭐 항상 계속 열심히 해가지고 식단을 잘 못 지켰어가지고 식단을 좀 더 빡세게 하려고 그다음 더 잘 먹고 그러려고.
프로 대회 말고도 다른 대회 나갈 수 있지?
어, 나갈 수 있다.
또 계획돼 있는 게 있어?
일단은 그냥 프로 전 프로 카드 다른 대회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그럼 다이어트는 언제부터 할 건데?
이제 만약 10월에 대회 뛰게 되면은 이제 7월 달부터 들어간다. 3개월 전부터 이제 한 100일 정도 넉넉하게 잡고 12주.
3개월 전. 원래 다 그렇게 하는 건가?
사람마다 다른데 우리 쌤은 이제 그렇게 저번에도 했었고 이번에도 이제 그렇게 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이제 영상 보면은 이제 얼굴이 이제 변했다 하는데 이제 PD도 그러고 안 변했다 하는데 이제 내추럴 때 100kg 영상하고 지금 이제 체중 비교하면은 지금 얼굴이 훨씬 나아요. 왜냐면 이제 체지방이 훨씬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얼굴이 약간 초반에 이제 제 영상 초반이랑 지금 달라진 거는 약간 살이 쪄서 그렇지 아직까지 약물 때문에 변한 건 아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거의 밤 11시, 12시 이때 찍어서 얼굴 상태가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다, 항상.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항상 완전 아침에 찍거나 아니면 거의 밤늦게 찍었어가지고 얼굴 상태가 좋은 거 아니었어.
지금 보니까 확실히 정상이네.
지금 좀 이제 낮 시간대라서 괜찮나 보네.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약물 부작용 없고 얼굴도 괜찮고, 그다음 확실히 그리고 지금 이제 100kg대 그 포징 영상을 보면은 아마 좀 엉성하고 체지방이 많이 껴있거든요. 네, 느꼈는데 확실히 여러분도 내추럴 분들도 다이어트 할 때는 좀 더 깔끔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는 제가 잘 안 들어가가지고 좀 체중을 늘리겠다는 욕심으로 일반식을 많이 먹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얼굴도 많이 붓고 그다음 배도 약간 몸 전체가 너무 더러워진 상태였죠.
살이 그래도 빠졌는데 그러면 지금 몇 끼 먹고 있는데?
지금은 5끼.
아, 진짜?
근데 양을 좀 많이 줄였다. 한 절반 정도 탄수화물을 줄였고, 그 다음 내추럴 때는 6끼 먹었는데 이제 좀 간식을 두 개 해서 이제 6끼였거든.
간식이 뭐야?
그러니까 보충제랑 바나나.
아,
그걸 이제 한 끼로 쳐가지고 지금도 이제 한 끼를 그걸 빼고 이제 전부 다 식단으로 5끼 먹고 있어. 그래서 지금은 그냥 쌀 200에 그다음 닭 200g씩 이렇게 5끼.
프로 준비하는 대회는 처음이다 이거.
그치.
긴장되고 이런 거 없나?
아직 많이 나와가지고 긴장은 잘 안 돼. 근데 포징 연습도 좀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든다.
긴장.
포징이 중요한데 이번에 피츠버그 프로에서 그 타일러 매니언 이제 그 저지분이 이제 약간 이거 리뷰한 게 있었거든. 이게 1등, 2등. 그거에서 포징에 대해서 중요성을 좀 많이 강조하더라고. 그래서 포징을 내가 거의 못해가지고 대회를 한 번밖에 안 뛰었어가지고 그래서 좀 틈틈이 더 포징 연습을 이번에는 더 열심히 하려고.
요즘 대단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
그렇지.
프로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프로 분들이나
너무 많지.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어허.
발음이 많이 좋아졌는데?
좀 더 크고 뚜렷하게 말하려고 요즘 하고 있고.
<laughs> 스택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그렇지.
그런 분들 중에서도 네가 발전폭이 큰 편인 것 같아.
내가 <laughs> 생각했을 때는 좀 스스로 봤을 때 내가 쓰는 양이 좀 많이 작거든. 많이 작은데 쓰는 양이, 약물 이제 쓰는 양이 작아가지고 딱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쓰는 양이거든.
쓰는 양이.
그거에 비해서 주변에는 이제 확실히 많이 좋아지고 잘 받는다고 말을 하더라고. 그건 확실히 있다. 그래서 좀 자반을 하게 되면서 식단을 안 하게 됩니다.
근데 요즘 식단 잘하고 있어가지고 다이어트 하면서.
근데 댓글 보면 전부 다 엄청 좋아졌다 하시더라. 나는 그래도 좀 자주 봐서 확 커졌다 이건 잘 못 느끼는데 <laughs> 크지긴 했어. 근데 옛날 영상들 보면 어우, 너무 많이 다르던데.
그렇지. 아마 또 첫 영상 이제 body check하고 지금 비교하면은 좀 진짜 많이 좋아졌어.
첫 영상에 비하면.
확실히 많이 좋아진 것 같더라. 그렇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권장하는 영상은 절대 아니고.
그래서 권장하는 저만 그렇고 이제 다른 사람들 보면은 약발 안 맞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다음 부작용은 지금 제가 없는 거지 제가 나중에 생길 수도 있고, 그다음 사람마다 몸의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시기에도 바로 부작용이 생기는 사람이 있어요. 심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쓰지 말라고는 못하겠지만은 이제 최대한 고려하고, 이 영상을 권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록하는 용일 뿐입니다. 네, 오늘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제 몸 변화 같은 것도 이제 보고, 그래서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 구독하고 좋아요도 하면서 주변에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 있으면은 많이 알려줘. 좀 더 이렇게 일반인들이 궁금해할 만한 이제 호기심이 있어야 할 만한 내용들을 담을 테니까는 궁금해하면서 아, 약물이 이런 변화를 가져오는구나, 사용을 하지 말고, 그러면서 좀 더 간접적으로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던 것, 그다음 이제 알고 싶어하던 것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 운동 정보도 좀 더 제 뭐 팁이 별로 없긴 한데 팁 같은 것들 좀 풀도록 하도록 할 테니까 감사합니다.